이번 시간에는 25번부터 36번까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번 문제. 호스릴 CO2 소화설비 설치 대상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호스릴 CO2 소화설비라는 건 뭐냐면 캐비넷 안에 가스통이 있고, 가스통 안에는 뭐가 있죠? 그렇죠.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가 들어있겠죠. 그리고 상단에 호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호스릴 CO2 소화설비라고 합니다. 이러한 소화설비의 설치 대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상 1층과 피난층에 있는 부분이어야 되고, 개구부의 유효 면적의 합계가 바닥 면적의 15% 이상이 되는 부분, 즉 소화 효과가 CO2 소화 설비에 비하여 떨어집니다. 따라서 개구부가 비교적 커야 된다. 기준이 얼마? 15% 이상으로 개구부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두 번째, 전기설비나 다량의 화기를 사용하는 부분이 많으면 안 되겠죠. 따라서 바닥 면적의 5분의 1 미만이다. 그래서 5분의 1 미만이다. 15% 5분의 1 거의 유사하죠. 중간에 슬래시만 이렇게 그어주면 15% 5분의 1이 됩니다. 첫 번째 기역에 들어갈 건 15%가 되겠고 밑에는 5분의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답은 4번. 26번 문제. CO2 소화설비 소화약제 저장 용기에 설치하는 봉판의 작동 압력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앞에서 안전밸브랑 봉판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내압시험 압력의 0.4에서 0.8배 압력에서는 안전밸브가 작동하여 압력이 떨어진다라고 했고, 내압시험 압력의 0.8배부터 내압시험 압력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내압시험 압력의 100%를 의미하니까 1로 표현할 수 있겠죠. 즉 0.8배에서 1배까지는 봉판을 설치해서 압력이 과압이 되면 봉판이 깨지면서 압력이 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0.8에서 1배 사이에 해당하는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7번 문제. 저압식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소화약제 저장 용기에 설치하는 자동 냉동 장치는 온도하고 압력을 어느 온도에서 어느 압력을 유지해야 하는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저장 용기 같은 경우는 영하 18도에서 2.1메가파스칼의 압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동 냉동 장치인 냉동기를 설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낮은 온도로 냉각하면 쉽게 액화되기 때문에 저장 용기의 액체 상태로 약재를 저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자동 냉동 장치가 고장이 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하 18도에서 2.1메가파스칼의 압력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때 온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2.1메가파스칼의 압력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압력이 최소 저장 압력을 의미하고 출발 압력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온도와 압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냉동기를 설치하는데 냉동기가 고장이 나게 되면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별도의 압축 압력이 없기 때문에 기화가 되겠죠. 즉 액체 상태인 소화설비가 기체 상태가 됩니다. 이걸 우리는 기화되었다라고 하고, 충전비가 1.1인 경우라고 하면 기체 상태 공간이 10%도 안 되는 상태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공간이 좁은 상태에서 액체가 기체가 되었다? 그러면 부피가 증가해서 당연히 내부 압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서 내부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혹은 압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때 압력 경보 장치가 경보되도록 이러한 경보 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압력이 올라갈 경우에는 안전밸브가 먼저 개방이 되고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가면 봉판이 터져서 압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압력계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본 건 영하 18도에서 2.1메가파스칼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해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8번 보겠습니다. 저압식 CO2 소화설비 소화약제 저장 용기에 설치하는 압력 경보 장치는 언제 언제 작동하는가 라고 물어봤죠. 작동되는 시점은 언제냐면 2.3메가파스칼 이상으로 높아지거나 1.9메가파스칼 이하로 낮아지는 경우입니다. 기준이 얼마였죠? 그렇죠. 2.1메가파스칼을 유지하는 게 기준이었습니다. 그럼 이것보다 높거나 이것보다 낮은 경우에는 압력 경보 장치가 작동이 돼야 됩니다. 이때 2.3 이상이 됐다는 걸 뭘 의미할까요? 압력이 높아졌다는 건 냉동고가 고장이 나면 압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18도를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리고 기화가 되기 때문에 어때요? 압력이 상승하겠죠. 그래서 냉동고가 고장났다는 걸 의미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내부 압력이 1.9메가파스칼 이하가 됐다라고 하면 이산화탄소가 누설, 새고 있다던가 아니면은 자동 냉동장치의 냉동고가 온도가 너무 내려가면 저장 압력이 낮아지게 되겠죠. 하지만 낮은 온도가 되면 vapor delay time이라는 게 생깁니다. Delay가 지연이겠죠. 지연 시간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제때 약재가 방출되지 못하겠죠. 따라서 2.1메가파스칼 이하로 낮아져서 헤드의 방출 압력과 방출 시간이 늦어져서 결론은 화재가 확산된 이후에 화재가 진압이 되겠죠. 그러면은 약재를 방사하나 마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vapor delay time이 발생되기 때문에 너무 올라가도 문제이고 너무 내려가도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준이 2.3 이상 1.9 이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9번 문제. CO2 소화 설비의 자동 폐쇄 장치는 개구부가 있거나 천장으로부터 땡땡 미터 이상의 아래 부분 또는 바닥으로부터 해당 층 높이의 땡땡의 부분에 통기구가 있어서 이산화탄소의 유출에 따라서 소화 효과를 감소시킬 우려가 있는 것은 약재를 방사하기 전에 이러한 개구부나 통기구를 폐쇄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호구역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건물의 높이를 우리가 3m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암기하기 쉽게. 그러면 천장으로부터 1m 이하, 자, 천장으로부터 1m 이상의 아래 부분, 이 지점이죠. 그리고 높이의 3분의 2면 얼마일까요? 높이의 3분의 2면 2m 위치. 여기가 2m가 되겠죠. 이 위치에 개구부인 창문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화약재가 화재가 발생해서 소화약재가 방사가 되면 이 약재가 개구부를 통해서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겠죠. 따라서 약재를 방사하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개구부나 통기구를 폐쇄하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때 이 개구부의 위치가 어디이다? 천장으로부터 1m 이상이고 바닥으로부터 해당 층 높이의 3분의 2 이내인 부분에 통기구가 있는 경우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기억을 하시면 암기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문장을 보시면은 천장으로부터 1m 이상 아래 부분과 해당 층 높이의 3분의 2 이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답은 몇 번일까요? 2번에 1과 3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외우실 때는 1, 2, 3, 1, 2, 3 해서 2와 3 사이에 슬래시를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30번 문제. CO2 소화설비 사용하는 분사 헤드의 방사 압력은 고압식인 경우와 저압식인 경우에 얼마 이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역 방출 방식의 분사 헤드를 보시면 방출 압력이 2.1로 정해져 있었죠. 이상으로 2.1 메가파스칼 이상이다. 저압식인 경우에는 어떻게 암기를 해야 될까요? 이것의 2분의 1이다. 이것의 2분의 1이면 얼마입니까? 1.05가 되겠죠. 그래서 저압식은 1.05 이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역 방출 방식에 그 밖에 중요한 게 있죠. 방사 시간이 있습니다. 표면은 1분이고 심부는 7분이며 방사압은 좀 전에 했죠. 2.1 이상, 저압은 이것의 절반인 1.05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 기억을 꼭 해주시고, 국소방출 방식 같은 경우는 대상물에 직접적으로 소화약제를 방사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짧다. 30초 이내이다 라고 했죠. 그리고 헤드의 방사 압력은 고압식, 저압식이 전역 방출 방식과 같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의 2.1과 1.05가 되겠습니다. 31번 호스리 CO2 소화설비 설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방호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호스 체결구까지 수평거리가 15m 이하가 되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방호 대상물이 기준이 되겠죠. 방호 대상물 기준으로 수평거리 12m 이하는 반경을 의미합니다. 자, 반경 15m 이내에 있는 이 공간 안에 방호 대상물이 있어야 된다. 이때 방호 대상물은 화재가 발생된 물체가 되겠죠. 물체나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방사했을 때 이 방호 대상물에 소화약제가 닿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즐의 경우에는 분당 60kg 이상의 소화약제를 방사할 수 있는 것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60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60kg이다. 분당 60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60kg이 정 생각이 안 나면 선생님 몸무게가 60kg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방사 시간이 1분 30초입니다. 그러면 1분 30초를 분으로 바꿔볼까요? 1분은 1이고 30초는 60초인 1분의 절반이기 때문에 0.5, 0.5가 되겠죠. 1.5가 됩니다. 곱하면 얼마? 90kg이 됩니다. 따라서 방사량은 분당 60kg지만 약제량은 노즐당 90kg이다. 밸브는 어때요? 개방 밸브 같은 경우는 자동인가요? 아니죠.
호스릴 같은 경우는 캐비넷 안에 약재와 호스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수동으로 노즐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개방할 때도 개방 밸브를 개방할 때도 수동으로 개폐할 수 있는 형태로 해야 됩니다. 수동 개폐. 그리고 저장용기 같은 경우는 보기 쉬운 곳에 적색의 표시 등을 설치해서 잘 보이도록 해야 되겠죠. 자, 문제 풀어볼게요. 수평거리 15m 이하. 맞죠? 소화약제 저장용기는 호스릴을 설치한 장소마다 세트로 설치하면 되겠죠. 그리고 밸브는 자동이다? 아니죠. 사람이 직접 수동으로 개폐, 열고 닫을 수 있는 것으로 한다. 답은 3번이 되겠고, 당연히 표시등을 설치하고 표지를 부착을 해야 되겠죠. 32번 문제. 호스릴 CO2 소화 설비는 섭씨 20도씨에서 하나의 노즐마다 분당 몇 킬로그램이었죠? 앞에서 했었죠? 60이었습니다. 약재량은 1.5를 곱해서 90kg이다. 이렇게 두 가지 보시면 되고, 밸브는 수동으로 개폐한다. 33번 문제 볼게요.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제실이나 제어실에는 상시 사람이 근무하기 때문에 설치가 필요 없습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 3개. 자, 사람이 상시 근무하는 방제실, 제어실과 기역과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니트로셀룰로스, 셀룰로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자기 연소성 물질입니다. 자기 스스로 연소하는 물질이다. 내 안에 산소도 있고 내 안에 가연물도 있기 때문에 질식 소화를 한 듯 한 듯 소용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이산화탄소 소화약제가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니트로셀룰로스 셀룰로이드는 자기 연소성 물질이다. 니은과 연결해주면 되겠죠. 나, 칼, 카, 나트륨, 칼륨, 칼슘 같은 경우는 활성 금속 물질입니다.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뜻이라서 반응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소화약제로는, 이산화탄소 소화약제로는 효과적이지 않다. 소화 효과를 거두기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나, 칼, 카 이 물질은 활성 금속 물질이기 때문에 디귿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시장 등의 관람을 위해서 다수인이 출입 통행하는 통로 및 전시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를 뿌리게 되면 어때요? 산소의 농도가 15%로 떨어지기 때문에 관람자들이 질식될 우려가 있습니다.
관람을 위한 다수인이 출입 통행하는 통로나 전시실, 이런 경우에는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를 설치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리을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4번 문제, CO2 소화 설비 전역 방출 방식의 표면 화재 소화 약재량이다. 소화 약재량과 최저 한도의 양을 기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에 있는 내용을 이제 채워 넣는 문제인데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별 3개 치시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전역 방출 방식의 표면 화재라는 것이죠. 해설 부분에 전역 방출 방식의 소화 약재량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W, weight란 뜻이고 약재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를 쓰겠죠. 즉, 약재의 무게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약재의 무게를 구하려면 방호구역의 체적에다가 알파를 곱하고 그리고 개구부의 면적에다가 베타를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V는 볼륨을 의미하기 때문에 체적이고 A는 area, 즉 면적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래 표에 보시면은 앞쪽에 방호구역 1세제곱미터, 즉 단위 체적을 의미하겠죠. 단위 체적당 소화 약재량을 우리는 알파라고 하고, 그리고 개구부 가산량을 보시면 단위 면적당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는 베타라고 합니다. 방호구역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방호구역이 있는데 공간이기 때문에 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고, 화재가 발생했을 때 헤드에서 약재가 방사가 됩니다. 방사가 되는데 측면에 이와 같은 창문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개구부가 되겠죠. 이 개구부가 닫혀있지 않으면 이 개구부를 통해서 약재가 밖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러면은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개구부를 통해서 나가는 약재량의 손실을 소화 약재량을 구할 때 추가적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 요게 손실량을 고려해서 추가하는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 단위 체적에 대한 약재량이기 때문에 체적과 단위 체적에 대한 약재량을 곱하면 결론은 킬로그램인 약재의 무게가 나오고, 면적에다가 단위 면적당 킬로그램을 곱하면 결론은 약재량이 나옵니다. 즉 방호구역에 대한 약재량과 개구부에 대한 손실을 통해서 발생하는 약재량을 더하면 전체 소화 약재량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아래 표면 화재와 그리고 두 번째 심부 화재의 가산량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방호구역의 체적에 따라서 이 알파와 베타의 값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표를 같이 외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4개의 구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 45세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단위 체적당 1kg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장 용기에는 최소 45kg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45kg이 저장 용기 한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5세제곱 이상 150 미만인 경우, 방호구역의 체적이 조금 더 넓은 경우죠. 이 경우는 단위 체적당 0.9만 있어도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한 병만 있으면 됩니다. 150 이상 1450 미만인 경우는 단위 체적당 0.8kg의 소화약제가 소모가 되며 이때는 3병이 필요합니다. 한 병당 45kg이기 때문에 곱하게 되면 135kg이 필요하겠죠. 1450 이상으로 방호구역이 굉장히 넓은 경우에는 단위 체적당 0.75kg의 소화약제가 필요하며 이때는 25병의 저장 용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여기에다가 45kg을 곱하면 1125kg이 소화약제 저장량의 최저 한도의 양이다. 최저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구부 가산량 보도록 할게요. 표면화재인 경우에는 5kg이 필요합니다. 단위 면적당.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자동 폐쇄 장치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구부가 있을 때 이 개구부가 자동으로 폐쇄된다면 어때요? 손실이 발생하지 않겠죠. 이런 경우에는 개구부 가산량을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폐쇄 장치가 없다라고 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개구부 가산량을 고려해서 소화 약제량을 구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45세제곱 미만이죠. 이 경우는 45kg이고 이거는 한 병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때 단위 체적당 1kg의 소화약제가 필요하다. 두 번째 구간 45에서 150인 경우에는 얼마였죠? 0.9kg이었고 45kg 한 병 똑같죠. 150 이상 1450 미만인 경우는 얼마였죠? 0.8kg이었죠. 이때는 몇 병이 필요했습니까? 그렇죠. 3병이 필요했기 때문에 3병에다가 얼마 곱하죠? 그렇죠. 45kg을 곱합니다. 곱하면 얼마입니까? 그렇죠. 135kg이 되겠죠.
1450 이상인 경우에는 0.75kg의 소화약제를 소모하게 되고, 이때는 25병의 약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45kg 한 병의 양을 곱합니다. 그러면 1125kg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 숫자보다는 한 병, 세 병, 25병을 기억하시는 게 훨씬 암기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심부 화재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나 목재나 섬유류, 합성 수지류 같은 경우는 가연물 내부에서 연소를 합니다. 따라서 훨씬 많은 약재가 필요하겠죠. 방호 대상물에 따라서 이걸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유, 전, 캐, 유전캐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유압기기를 제외한 전기, 설비, 케이블, 실 같은 경우는 1.3kg이 필요합니다. 단위 체적당. 앞에 표면 화재보다 훨씬 많은 양이 필요하죠. 이때 설계 농도는 50%이다. 여러분들이 외우실 때는 유전캐는 13을 일산으로 이렇게 바꿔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유전캐는 일산에서 50% 할인 받아서 10원에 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구부 가산량은 심부화재이기 때문에 훨씬 많은 양의 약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단위 면적당 10kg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55 미만인 체적이 55세제곱미터 미만인 전기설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외우실 때 요요전기라고 외우겠습니다. 요요전기는 16이죠. 16이다. 요요전기는 16인데 50% 할인받아서 10원에 샀다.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서고, 전자제품 창고, 목재 가공품 창고, 박물관, 서전목박. 이 서전목박의 경우에는 2kg이 필요합니다. 굉장히 농도는 65%입니다. 개구부 가산량은 10으로 다 동일합니다. 아래 고무류, 모피 창고, 집진설비, 석탄 창고, 면화류 창고, 고무, 집성, 면이 되겠죠. 이 경우는 2.7kg이 필요합니다. 단위 체적당. 이때의 설계 농도는 75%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부 화재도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표면 화재와 심부 화재를 구분해서 숫자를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35번 문제, CO2 소화설비 전역 방출 방식의 심부화재의 소화약제량과 설계 농도를 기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심부화재의 경우에는 방호구역 대상물에 따라서 단위 체적당 소화약제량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대상물에 따른 값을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 값을 우리는 알파라고 했고 베타는 얼마였죠? 그렇죠. 개구부의 가산량을 가산량을 의미하며 얼마라고 했죠? 그렇죠. 10kg per 제곱미터로 면적당 소화약제의 가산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전캐의 경우에는 일산이라고 했죠. 일산에서 1.3kg의 소화약제가 필요하며 설계 농도는 50%라고 했습니다. 요요전기의 경우에는 일류이기 때문에 1.6kg이다 라고 했고 마찬가지 설계 농도 50%가 되겠습니다. 서전 목박의 경우에는 2.0kg이 소화약제량이 되겠고 설계 농도는 65%가 됩니다. 고무류, 면화류, 모피창고, 석탄창고, 지친 설비의 경우에는 얼마였죠? 그렇죠. 2.7kg이 되겠고 이때 설계 농도는 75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숫자를 외울 때 굉장히 어려울 텐데 2.7을 275, 75를 75 이렇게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75, 75 이렇게 암기하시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따라서 이 빈칸의 숫자를 채워넣는 연습을 자주 하시기 바랍니다. 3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CO2 소화설비 배관의 구경은 국소 방출 방식일 경우에 몇 초 이내에 방사되어야 하는가? 즉 분사 해리에 대한 설명이고 방사 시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국소 방출 방식은 이제 화전에 직접적으로 약재를 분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다라고 했습니다. 몇 초? 그렇죠. 30초 이내라고 했습니다. 답은 3번. 이때 국소 방출 방식의 분사에 대해 방사 압력은 얼마였죠? 그렇죠. 고압식은 2.1 메가파스칼이었고 이거의 절반이면 얼마입니까? 1.05가 되겠죠. 1.05 메가파스칼이 저압식이다 라고 했습니다.